안녕하세요, 개렉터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제작 이벤트 다들 엄청 기대하고 계시죠? 뭘 만들어야 될지 항상 고민하시고, 뭐 방관을 만들어야 될지 속템을 만들어야 될지 항상 고민을 하실 건데, 자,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반각 반지가 저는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한번 이거를 돌려봤습니다. 자, 겉보기로 지금 옵션이 엄청나게 화려하죠. 뭐 깡방이 아니 깡생이 있어서 좀 후지지 않냐. 어쨌든 깡생이 안 붙기를 기도하면서 해야겠죠. 어쨌든 한 개는 유업이 아니다. 유업이 되기 어렵다. 그래서 이쁘게 지금 하나 세팅을 뽑아놨습니다. 나머지는 전부 최상옵이죠. 속도 5는 솔직히 좀 현실적이니까 치우고 속도 4로 만땅으로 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러면 왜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얘를 기대하지 말라고 하는 걸 이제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장담컨대 생명력에 3개 이상 붙는다고 저는 장담합니다. 해보겠습니다. 이때까지 잘 붙어본 적이 없어요. 경험상. 말은 이렇게 해도 기대는 하겠죠. 잘 붙어라, 잘 붙어라. 재료가 없네. 재료가 없으면 뭐 가지고 오면 되죠. 레벨 이런 잡템들 프로, 아우 11은 또 아니지. 잡템이라기에는 이런 거는 상관없지. 이런 건 풀어주고, 이건 치확 15네. 잡템을 찾아보자. 이건 쓰고 있는 거고, 이거는 진정한 잡템이다. 이건 버려도 되겠다. 두 개를 넣으면 아마 강화가 풀로 되지 않을까. 바로 보시겠습니다. 뭐야, 재료가 있네. 얘를 집어넣으면 하나만 집어넣으면 모자랄 텐데. 아, 되겠다. 바로 보세요. 생명력 분명히 3개 붙습니다. 기대를 하면 안 돼요, 이 템은. 어? 죄송합니다. 개꿀. 기분이 매우 좋아졌다. 붙지 마라, 위에 거 제발. 형.
30점, 46점, 16점, 62점, 이거 6점 잡고 68점. 66, 71점이네. 71점. 자, 이렇게 성공할 수도 있다라는 걸 비틱을 보여드리려고 어제 뽑기에 이어서 비틱 방송 계속해서 <laughs> 구독자 나가는 소리가 지금 벌써 들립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성공하시길 화이팅!